여러분 영어 하는데 나는 뭐라고 해? 문법이나 구문 가르칠 때 저는 뭐라고 해요, 여러분한테? 하지마, 하지마, 쓰레기야, 쓰레기야, 쓰레기야. 이거 어차피 나중에 문풀할 때가 되게 많이 강조하는데 해석 다 해석 못 풉니다, 여러분. 어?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얘기하고 또 다른 선생들은 여러분 목숨을 걸고 하잖아요. 여러분 평생의 직장에 달려있잖아. 하나라도 놓치면 안 돼. 하기 때문에 떨어져. 하나라도 놓치면 안 돼. 이거 안 나왔어도 나올 줄 어떻게 알아. 그렇게 공부를 얕게 하지 말아라. 공부라는 건 뭐다? 얕게 하는 게 아니다. 깊이 있게 진정성을 가지고 하는 거다. 여러분 공시를 대하는, 영어를 대하는 자세가 매우 진중하고 엄중해야 된다. 이렇게 강조하는 선생님도 있고, 나는 매일 하는 게, 아 씨발 영어 진짜 병신 같아. 진짜 별로가 진짜 아무것도 아니야. 나 이거 가르치면서 진짜 돈 받는 게 미안해. 근데 진심이잖아. 내 수업 들었던 분 알겠지만. 나 같은 사람도 있고. 어, <laughs> 헷갈려 안 헷갈려? 무지 헷갈리잖아. 아, 루디 얘기 듣자니까 아, 저 맞긴 맞는 것 같은데 아, 그래도 좀 불안하고 근데 보면 좀 약장사 같고. 그지? 아, 근데 또 저거 테크 찾아니 저 양도 너무 많고 너무 어렵고 영포자 될 것 같고. 무슨 말 이해하시죠? 자, 뭐를 보시면 돼요? 제 합격 수기하고 제가 수업 때 강의한 거하고 나중에 문법 좀 알겠지만 실제로 기출문제 볼 때 독해도 마찬가지고 문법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물론 여러분 듣기 싫겠지만 내가 그 저기 뭐죠? 기출해설 강의 때 항상 그 얘기하잖아. 이거 한 다섯 번 반복했네, 열 번 반복했네. 내가 다른 선생과 가장 큰 특징, 여러분 이거 내가 설명한 적 없어. 딱 얘기하잖아. 어. 그러니까 문법이 열여섯 개 포인트가 나오면 열여섯 개 포인트를 하나도 안 빠지고 다 하려고 하면 있잖아. 양이 이렇게 많아지는 거야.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뭐야? 열여섯 개. 문법만 우선 놓고 볼게요. 열여섯 개 중에 열네 개나 열다섯 개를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거기서 한 개나 두 개는 어떻게 풀라고? 소거법으로 풀라고. 그게 합리적인 방법이에요. 아니 소거법이라는 방법, 즉 객관식이라는 문제가 가지고 있는 한계가 있는데 그것을 마치 왜 우리가 주관식을 푸는 것처럼 모든 걸 하나도 안 빠지고 다 알아야 된다고 해야 하는 거야. 여러분이 공시를 갖다가 막 삼 년, 사 년, 오 년 준비한다고 하면 말이 달라지겠지. 그렇게 하지 마시자고요. 자, 아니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 건데 이게 그 얘기예요.